자, 우선은 스펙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삼 tier를 좀 맞출 건데, 어, 삼 tier는 일단 대충 사용할 거야. 나 왜냐면은 조각만 있으면 이제 싹 다 가능하거든. 조각도 어차피 여러분들 아더형 거에 만 개 이상 있대. 그거 다 사면 돼. 자, 일단 재료는 끝났거든. 계산 좀 때려볼게요. 야, 천만 원 넘게 들어가네. 씨발, 이거. 이거 사 tier 가야 되냐? <laughs> 야, 사 tier 가는 것만 지금 천만 원 넘게 들어가. 아니, 결정을 해야 돼. 왜냐면 사 tier를 갈 거면은 재료를 준비해서 한 번에 올라가는 게 맞을 것 같아. 왜 내가 이 얘기를 하냐면은 어차피 감정해야 되거든. 야, 근데 탱아, 사 tier라도 먼저 가는 게 좋지 않냐? 한 번에 가야 돼. 형, 도안 저 주세요.
어? 돈을 일 주라고?
그냥 공짜로 주세요. 당당하게 얘기할게요.
공짜로 주라고? 몇 개를?
만 개요.
만 개?
예.
어, 누구신데요? 누구세요? 적당히 해야지, 씹셀이야, 너.
형, 형 정확하게 몇 개 있어요, 그럼?
이걸 몇 개가 필요한데? 아니, 아들한테 물어봐. 싸게 줄 건지. 공짜로 뭐 이십만 다이아를 공짜로 주라는 소린데, 너.
야, 탱아, 사 tier가 맞겠냐, 강화가 맞겠냐?
아니, 어차피 네가, 야, 그런 걸 물어볼 필요가 없어. 내, 네 성격에 딱 보면 사티를 많이 가잖아?
예.
몇 대 맞아보면 또 강화까지 타게 돼 있어.
그건 맞지, 그건 맞지, 내 성격이.
뭘 그걸, 뭘 또 강화부터 한다고.
그건 맞지, 씨발. 그건 맞지, 그건 맞아.
아유, 적당히 해야지. 아니, 사티를 갔는데 강화로 오십 강 안 한다면 그게 말이 돼? 맞잖아.
형, 사랑하는 형님, 뭐 하세요?
어, 어? 나 밖이야.
아, 바뀌세요, 형?
어.
식사는 챙기셨어요, 형?
아, 왜? 뭔데?
예?
뭐, 뭐.
아니, 형. 아니, 사 tier를 한 번에 갈라 그러는데 돈이 좀 부족해서요.
어,
두간 조각.
어.
그 얼마에 가져가면 될까요, 형?
있는 거만큼 그냥 가져가.
그냥 공짜로요?
뭐, 어떻게 하냐?
아, 진짜요, 형님?
다이아 하나도 없어?
아, 다이아 지금 충전하고 있는데 많이 여유가 없어서요, 형. 한 이천만 원 들어가겠더라고요, 블루 다이아까지 하면은.
어.
예, 근데 지금 제가 지금 한 이십오만 다이아 정도 충전이 가능하거든요, 형님.
그렇게 해갖고, 옮겨갖고, 있는 만큼 해갖고, 해. 부담 안 되게.
어, 그러면 조각 그냥 주시려고요, 형?
뭐, 어떻게 하냐? 거진데.
아이, 감사합니다, 형님. 알겠습니다. 예, 형님, 고맙습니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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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역시 씨발. 아너 형, 봐, 미쳤다. 와, 씨발. 야, 씨발. 야, 야, 오케이, 씨발. 야, 충전할게, 씨발. 이십오만 다이아 충전 때려, 일단. 바로 가갖고, 씨발, 강화까지 때려버린다. 야, 원스토어 삼십 퍼센트.
야, 똘건아, 이거 도, 도안을 내한테 다 공짜로 주라는데 어떻게 된 거냐, 이거. 너 무슨 수작했냐?
아, 수작 안 했고, 아너 형이 되게 저도 생각지도 못하게 쿨하게 없다는데 어떡하냐, 써라 이러시던, 너무 진짜 씨.
야, 너, 야, 네가 배가, 배가 할 때래갖고 욕을 많이 먹더니 아들가 네 마음이 좀 씁쓸해졌다. 예.
오자마자 눈구녕이 씨발 썩어버릴 것 같은데 어떡해.
아, 진짜 아도 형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, 진짜.
그리고
자기야! 빨리 그 저기 데려가! 열두 시간 고아 곰국! 빨리! 야, 니네 뒤졌다! 탱이! 동일이 니네 뒤졌다! 이? 왜 너의 밥이 없으니까 좀 불편해지냐? 이제 몇 대 맞고 툭툭 맞고 죽는 건 아니다. 이?
<laughs> 좆됐어? 아, 또 또또가 신경 쓰이긴 하는데 또또한테 전화 한 통 해줘야 되나? 이거 내가 받아서 해도 되냐고? 아, 이 새끼 또 삐져갖고 또 <laughs> 귀때기 테러하는 거 아닌가 몰라.
적당히 해!
자, 갑니다. 드디어 일단 삼 티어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사 티어 왕국 기사장. 맞지? 실수하는 거 없지? 고. 고. 똘건아, 네가 사 tier라니. 야, 씨. 와, 네가 사 tier라니. 왕국 기사장 세트라니. 무슨 일이고? 야, 이게 좀 나한테 너무 과분한 거 아니냐. 존나 마마리 인생이었는데. 자, 검부터 일단 오십 강 좀 강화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빨리 갈게요 그냥. 안 되겠다. 오케이, 사십팔. 야, 전투력 구백씩 올라. 그렇지. 한 번만.
야, 천, 천씩 올라가네.
음. 오십, 그렇지! 야, 졸라 많이 올라간다.
오.
오케이. 야,
그래도 제일 중요한 게 무기랑 갑옷이거든.
맞아.
솔직히 말해봐. 기분 존나 좋지, 지금.
기분 좋아.
그렇죠?
어, 기분 쩔어 지금. 야, 사또야, 너 그 조각 없는데 어떻게 만들었어?
다 샀지, 짜증나서.
샀어?
어, 진짜 열받아갖고 짜증나고 사버렸으니까. 아, 캐릭이 갔다가 씨발 조맹덕한테 두 대 맞으면 죽어. 장난 똥 때리나. 이거 아니잖아. 맞잖아. 내가 족밥이 아닌데. 스펙이 똑같은데 사 티어 하나 차이로 이렇게 쳐발리는 건 아니지. 솔직히 내가 여기서 뭐 일억 들어간다 그러면 내가 야, 그래 성태형 일 등 해라 하고 포기하겠지만은 사 티어 하나 남았는데 여기서 쳐맞을 순 없잖아.
야, 형 전투력 이십만 넘었다.
아예, 아.
야, 이제 너한테 그 반지 하나 받고 아더 형 거 목걸이만 사면 돼. 그리고 나서
그러면 이제 옆방보다 세겠는데?
내 거 방어구들 아직 사십 강이야. 십 강씩 남았으니까 요것만 조지면 끝나. 여포왕 내가 잡는다잉.
맞아, 맞아.
<laughs>
어, 내가 조맹덕, 형이 여포왕, 아더 형이 수삼.
여포왕 내가 잡는다. 씨벌.
끝났어. 게임 끝났다고 이제.
끝났어 이제.
어, 우리가 무조건 이겼어 이제.
응?
그냥 성태형 이제 징징댈 일밖에 없어. 에이, 또 내가 그거 가지고 아프리카 네가 당연히 이겨야지.
뒤졌다고 보면 돼 이제.
씨발 그거 가지고 못 이기는 게 뭐냐? 존나 조롱했죠. 예, 이제 탑백분들 진짜 죄송한데 성태형 좀 쳐 맞아야 되거든요.
오케이.
어, 좀 맞아야 돼.
동일이가 와가지고 나보고 사티어를 가지 말라 그러더라. 견제하더라.
아, 다들 감사합니다, 여러분들. 축하해주셔서.
아이고.
아더형 드디어 자세 잡았습니다.
아, 우리 아도 형 오셨습니까?
잡았습니다 형님.
왜, 사티어 했어?
했잖아 지금.
축하한다.
아, 감사합니다 형님. 아, 내 형 진짜 너무 열받는 거야. 조맹덕한테 세 대 맞으면 죽어. 말이 되냐고.
그래도 너는 데미지라도 나와서 때릴 수라도 있지만, 아, 나는 맨날 맞아야 돼.
아, 형이 통나무를 해주기 때문에 진짜 우리가 가능한 거예요.
아이,
근데 진짜 그거는.
형이 그 몸빵을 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그 사이에 딜을 넣는 거지.
아, 이제는 하도 맞아서 감도 없어.
그리고 형도 쟤네 지금 멘탈 나갔을걸 내가 볼 때. 동시에 두 명 사 티어 올라가가지고. 야,
어, 여포코는 별거 아닌데, 도맹덕이 하나 때문에 그래.
그러니까. 근데 랑쯔는 이제 안 올라와도 돼요. 랑쯔한테 기대했던 거를 똘건 형이 해줬기 때문에 랑쯔는 이제 그 새끼 마발이라서 이제 그 새끼 필요 없습니다. 아더 형이 결국에는 게임에서 랭킹 일 등 찍어버렸구나. 자세 제대로 잡아. 근데 솔직히 그거는 못 따라가.
드디어 사티어 갔죠.
아더 형 근데 솔직히 그건 못 따라갈 것 같아요. 이제 진짜 솔직히 돈 더 못 쓰겠고. 아, 야, 형이 일 등 하세요.
아도 형 못 따라가지.
그죠?
아니, 그거를 떠나서 어차피 맞는, 맞는 이미지로 갔기 때문에 이게 자꾸 맞는 것도 이게 빨리 죽으면 식상해요. 오래, 오래 맞으려면 일단은 뭔가 돼야 될 거 아니요.
잘 하셨어요 형님.
우리 저기 혈 사기 좋을걸?
아, 장난 아니죠 형. 제가 이제 지금 혈원들이 믿고 있던 제가 이제 또 사 티어를 맞춰줬기 때문에 안 그래도 두세 방이었는데 이제는 한 대 두 대 맞으면 다 컷이야 그냥.
아, 나, 야, 솔직히 가, 같은 맞는 거지만, 씨발, 야, 저 개장수 좀 죽여라, 저.
재용이 형 오케이.
아, 아니, 저 수삼이 개사, 개장수 좀 죽이라고. 아, 나 진짜.
네, 수삼이는 뒤졌다고 이제.
Pump up the bass.